안녕하십니까. 매 눈으로 세상의 흐름 읽어드리는 Why Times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전쟁 개시 사십 일이 넘어선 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상황이 이제 새로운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미국이 나토, 그러니까 북대서양 조약기구 동맹국들과 협조해가지고 곧 우크라이나 정부에 소련제 탱크를 공급하기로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이 일자에서 이 바이든 행정부의 한 관리를 인용해서 전투기와 탱크를 보내달라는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대통령 요청에 따라서 우크라이나 군에게도 익숙한 소련제 탱크를 보내는 중개 역할을 할 것이다, 이렇게 밝히면서 미국이 공격용 무기인 탱크를 우크라이나군에 공급 지원을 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그러면서 탱크가 공급되면 이 우크라이나군은 현재 친러 반군과 러시아군이 장악하고 있는 이 동부 돈바스 지역에 대해 장거리 포격 능력을 갖추게 된다 그러면서 서방의 탱크 공급은 이미 오 주를 넘겼고 러시아 지상군의 진격이 교착 상태에 빠진 상황에서 이 새로운 국면에 또 다른 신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미국 관리는 이 수송이 곧 시작될 것으로 예상한다 그러면서도 이 탱크의 수량과 수송 대상국에 대해서는 밝힐 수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동안 이 서방 세계는 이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이 대전차, 대공 미사일 같은 방어용 무기를 보내왔습니다만은 이제 공격용 무기까지 폭을 넓혔다는 점에서 앞으로 이 우크라이나 전쟁의 양상이 달라질 수도 있다, 이런 전망이 나오는 겁니다. 미국과 서방이 이렇게 변화를 보이는 것은 러시아군이 최근 용병을 투입하는 등 군사 강화 움직임을 보이니까 방어에 대한 정의를 두고 미국이 좀 더 유연한 그런 움직임을 취하고 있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영국의 월러스 국방장관도 지난 삼월 삼십일일 이 영국과 동맹국들이 키이우에 더 치명적인 원조를 할 것이다, 이렇게 밝힌 바 있습니다. 한편 군사 분석 사이트인 오릭스에 의하면 우크라이나군은 이 러시아군에게서 백육십일 대 이상의 탱크를 포획했습니다. 반면 러시아군은 마흔세 대의 우크라이나 탱크를 포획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 우크라이나군은 점점 더 공격적으로 러시아군에 대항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일 러시아 투데이, 그러니까 알티에이 같은 러시아 언론들은 우크라이나 접경 지역에 있는 러시아의 석유 저장 시설이 우크라이나 군 헬기에 미사일 공격을 받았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들 보도가 사실이라면 개전 이후에 우크라이나가 이 러시아 본토를 공격했다 하는 건 이게 처음이니까 의미가 있는 거죠. 타스통신은 이날 새벽 이 우크라이나 국경에서 북동쪽으로 약 삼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러시아의 벨고로트 지역의 석유 저장고에서 큰 폭발음과 함께 화재가 발생했다, 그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벨고로트 주지사인 바체슬라프 글라드코프는 이 우크라이나 군용 헬리콥터 두 대가 저고도로 비행하다가 러시아 영토에 진입했으며 미사일로 시설을 공격했다, 이렇게 주장했다는 겁니다. 어, 그러나 정작 우크라이나 군은 이런 사실에 대해서 그런 주장은 한두 번이 아닌 만큼 인정도 부인도 하지 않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한마디로 어, 벨고로드 저장고를 공격한 사실이 없는데 러시아가 앞선 사례같이 그 억지 주장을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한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씨엔엔은 헬리콥터 두 대가 러시아 벨고로드주 상공을 비행하는 영상을 확인했지만 우크라이나군 소속인지는 파악할 수 없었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만약 이 우크라이나군의 러시아 정유 저장고에 대한 폭격이 사실이라면 이건 러시아군에게는 엄청난 충격이 될 겁니다. 그 막강하다던 러시아의 방공망이 속절없이 뚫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군 헬리콥터의 러시아 영토 진입 사실도 파악하지 못했다 그러면 이건 러시아 공군에게 총체적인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한편 드미트리 페스코프 크렘린궁 대변인은 푸틴 대통령이 이 사건에 대해 보고를 받았다 하면서 이 우크라이나 이번 공격이 평화협상을 위태롭게 할 수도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의 올렉시 다닐로프 엔에스씨 사무총장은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를 공격하는 것은 평화협상에 도움이 안 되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아이들과 여성들을 죽이는 것은 대화에 도움이 된다는 것인가? 이렇게 반문하면서 이건 우크라이나에게는 모욕이고 그야말로 러시아가 부끄러운 줄을 모르는 행태다, 이렇게 비난을 했습니다. 러시아군은 더불어서 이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 그러니까 그전에는 키예프라 그랬죠. 이 키이우에서 사실상 대부분 철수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미국 씨엔엔 방송과 뉴욕타임스는 일일 이런 보도를 했습니다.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 외곽의 안토노프 공항에서 갑자기 철수한 것으로 확인돼서 이 러시아군의 키이우 철수설이 커지고 있다, 이렇게 보도를 한 겁니다. 씨엔엔은 미 국방부의 한 관리가 지난달 삼십일일 러시아군이 그동안 점령하고 있던 안토노프 공항을 떠난 것으로 믿고 있다, 이렇게 했다면서 이건 미국 민간 위성 업체인 맥사 테크놀로지가 같은 날 촬영한 인공위성 사진에서도 확인이 됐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키이우에서 북서쪽으로 이십팔 킬로미터 떨어진 호스토멜에 있는 공항인 안토노프 공항은 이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침공 첫날인 이월 이십사일 이곳을 점령한 뒤에 진지를 구축하고 주둔해 있던 곳입니다. 근데 이 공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키이우로 진격하려는 러시아군하고 이걸 방어하려고 하는 우크라이나군 사이에 치열한 공방전을 그동안 벌여왔습니다.
뉴욕타임스도 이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북부 지역에서의 군사작전을 줄일 것이라고 발표한 지 사흘 만에 러시아군이 이 키이우와 체르니히우에서 철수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이어서 우크라이나군은 최근 수일간 개전 이후에 가장 치열한 전투가 벌어진 키이우 동쪽과 서쪽의 한 열 개 정도의 도시를 장악했다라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이 우크라이나군이 이들 도시의 통제권을 유지할 경우에 수주일간 키이우 주변에서 전개된 전황에서 가장 큰 변화로 기록될 것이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올렉시 아레스토비치 우크라이나 대통령실 고문은 일일 우크라이나 군이 수도 키이우 동북쪽과 서북쪽에서 러시아군을 밀어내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또 영국 국방부도 이날 우크라이나가 키이우 동쪽과 동북쪽에서 제한적이지만 성공적인 반격을 계속하고 있다 그러면서 이 우크라이나군이 수도 키이우 인근에서 철수하는 러시아군을 따라 계속 진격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총참모부에 따르면 우크라이나군은 전날 키이우 외곽 도시인 이르핀과 부차 또 호스토멜을 되찾은 데 이어서 이날 이반키우를 탈환했습니다. 이 총참모부의 주장이 맞다 그러면 이 키이우 서북쪽의 러시아군이 오히려 우크라이나군에 의해서 역포위된 상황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올렉시 아레스토비치 우크라이나 대통령실 고문은 이일 국영티비하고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이 키이우 인근에서 삼십 개 이상의 마을을 탈환했다 그러면서 북부 전선에서 연료가 없어서 버려진 장비를 상당수 입수해서 우리 군에 넘기고 있는데 이건 공세가 잘 진행되고 있다는 의미라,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실제로 러시아군이 서둘러 철수하면서 탱크와 로켓 발사 차량들을 그대로 남기고 떠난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러시아군이 철수하면서 지뢰를 대거 설치를 했고 또 집이나 시신 등에도 기폭 장치를 달아놓았다라고 규탄을 했습니다. 이렇게 러시아군이 수도 키이우를 포함한 북부 전선에서 철수하면서 주 전장이 동부 및 남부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러시아군은 전날 동부전선의 요충지인 이지움을 함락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지움을 돌파한 러시아군은 도네츠크주의 슬라반스크를 향해서 가고 있고요. 이 우크라이나군 역시 슬라반스크에 새로운 방어 거점을 형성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슬라반스크가 함락될 경우에 동부전선의 우크라이나군이 포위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우크라이나군은 이곳을 필사적으로 사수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슬라반스크 지역은 이천십사 년 돈바스 전쟁이 시작된 곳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결국 이 우크라이나 전쟁은 푸틴이 그렇게도 피하고 싶었던 장기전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으로 보면 러시아군이 어차피 수도 키이우를 포함한 북부 지역 함락은 이미 가망이 없다고 보고 아예 이 남동부 지역에 집중하면서 이 사실상 우크라이나 국토를 분할하고 이렇게 싶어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 전쟁을 마무리 지으려고 하는 의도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을 겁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일일 러시아가 최정예 부대를 수도 키이우를 중심으로 한 우크라이나 북부 지역에 보냈지만 뜻하는 바를 이루지 못했다 그러면서 이 엄청난 피해로 인해서 부대들을 재정비 및 재구성하려면 시간도 많이 걸릴 뿐만 아니라 쉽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내다봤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영국 국방부의 작전 책임자인 에드워드 시트링어는 러시아가 더 이상 새로운 공세에 투입할 추가 예비군이 많지 않다. 이렇게 월스트리트저널에 말을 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이어서 키이우와 모스크바 간의 평화협상이 진행되더라도 전쟁이 종식되기 위해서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것이라고 그러면서 이 우크라이나가 나토 가입을 포기하면서 중립국화에 동의를 했지만 러시아가 전쟁의 명분 확보를 위해서라도 동부의 돈바스와 크림반도, 그러니까 크림반도 및 마리우폴 등의 지역 확보에 전력을 다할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그러면서 물론 러시아가 이 우크라이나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지만 길어지는 소보전에서 시간은 러시아 편이 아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가 미국을 비롯한 서방 세계의 지원을 계속 받을 수 있다면 오히려 우크라이나가 유리하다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특히 월스트리트저널은 미국과 영국을 포함한 서방 세계가 우크라이나의 탱크를 포함한 공격용 무기를 지원하게 한 것은 이 우크라이나 군에게는 엄청나게 힘을 주게 될 것이라 그러면서 앞으로 삼 주간, 그러니까 이 사월의 전투가 매우 중요한 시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내다봤습니다. 러시아군은 이렇게 손쉬운 상대로 여겼던 우크라이나군을 상대로 오 주 넘게 고전을 하는, 이렇게 계속 거듭하는 이유가 뭘까요? 여기에 대해서 뉴욕타임스는 이를 북대서양 조약기구, 그러니까 나토와 각국의 정보기관 관계자들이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된 각종 정보를 분석한 결과 지휘체계의 문제점 때문이다라는 결론을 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우선적으로 이 러시아군에는 각 군을 총괄하는 현장 사령관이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군의 경우에는 전쟁이 발생하면 사성장군이 현장 사령관이 돼가지고 육해공군의 작전지휘는 물론이고 사이버전 같은 특수작전까지 지휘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이게 원칙인데 러시아군은 현장 사령관을 임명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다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 러시아군끼리도 선발이 맞지 않고 비효율적인 작전을 펼치는 이유가 됐고, 심지어 일선 병사들의 사기 저하를 비롯해서 군수품 보급란을 가져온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현재 서방의 정보기관이 파악한 바로는 우크라이나에서 팔백 킬로미터 떨어진 모스크바에서 세르게이 쇼이구 국방장관과 발레리 게라시모프 총참모장이 러시아군을 직접 지휘하고 있고 푸틴 대통령도 작전에 직접 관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문제는 이들 지휘부가 팔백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는 이들 지휘부가 현장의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지도 못하면서 이런저런 지시를 하는 바람에 실수들이 적지 않게 나온다는 거죠. 웨슬리 클라크 전 나토 사령관은 지난 삼월 말 아조우, 그러니까 아조프의 베르단스크 항의 정박 중에 우크라이나 해군의 공격을 받고 침몰한 러시아 함정 오르스크를 예로 들었습니다. 여기 대해서 클라크 전 사령관은 미치지 않고서야 완전하게 작전 지역을 장악하지도 않은 채 함정을 항구에 정박할 수 있겠나? 이렇게 반문했습니다. 또한 상관의 명확한 지시 없이는 어떤 행동도 취하지 않도록 교육받은 러시아 병사들은 모스크바에서 현장과 동떨어진 명령이 내려오는 현실에 답답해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지휘체계의 난맥상이라는 근본적인 문제 해결 없이는 전쟁을 제대로 마무리하지 못할 것이라는 지적이 그래서 제기가 되는 겁니다. 상황이 이러다 보니까 러시아가 용병 수십만을 동원한다 할지라도 결과는 어차피 잘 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다고 이런 지휘체계를 변경하는 것도 힘든 것이 지금의 러시아군 형세입니다. 그러니 잘 될 턱이 있겠습니까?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